언제부터인가 내비게이션은 우리 생활의 어, 필수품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또 그게 작동이 안 되면 어디를 가는데 너무 불안해합니다. 내비게이션은 목적지를 잘 찾아가도록 안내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어, 잘 알지 못하는 길을 가야 할 때나 또 좀 더 빠르게 목적지에 도달하고자 할 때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도 이런 내비게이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도 따지고 보면 하나님 나라를 향한 긴 여행이기 때문입니다. 목적지가 분명히 정해져 있는데 목적지에 안전하게 잘 도착하려면 그런 안내 장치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들, 우리들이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제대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으신 그런 안내 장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이라고 하는 유능한 내비게이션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제가 현대어 성경을 올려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여기 보세요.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구원에 이르기까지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겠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방향을 잃지 않도록 어, 안내해 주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성령은 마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우리를 보호하고 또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과 동행할 때 우리는 길을 잃지 않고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혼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은 이런 혼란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며 섭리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도 혼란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시험이고 고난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 당신의 자녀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은혜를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출애굽은 여기서 저기로 잠깐 옮겨가는 이사가 아닙니다. 또 목적지를 향해 정해진 경로를 따라가는 여행도 아닙니다. 출애굽은 그야말로 대탈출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압제에서 도망쳐 나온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은 아주 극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 보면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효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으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예, 그러니까 양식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채 탈출을 감행한 것입니다. 장정만 해도 육십만 명이 넘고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이백만 명은 될 것입니다. 이 이백만 명이 넘는 거대한 탈출 행렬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스럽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친히 구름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어, 이 가나안 땅까지는 사실 최대 사십 일이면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인도를 하긴 했는데 사십 일 걸릴 거리를 이 사십 년에 걸쳐서 어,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하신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칠 절 말씀 앞부분인데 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지금 어, 이 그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데는 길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크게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본문에 있는 대로 블레셋 사람의 땅을 지나는 길인데 그 길은 가까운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까운 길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서 우회하게 해서 들어가셨거든요. 가게 하셨, 인도하셨거든요. 한번 지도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음. 여러분이 보시는 어, 이제 어, 왼쪽이죠, 왼쪽. 애굽에서 지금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인데 우회, 우회가 일 번입니다. 그 짧은 길이에요. 짧은 길. 그리고 또 이 번 밑에가 이제 이 번은 이렇게 한참 돌아가는 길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 짧은 길을 놔두고 지름길을 놔두고 이 밑에 길로 이렇게 이제 돌려서 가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는 그 우회하는 길은 광야길이기도 했습니다. 어, 십팔 절 말씀 보면, 오늘 십팔 절 말씀 보면 보세요. 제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그러니까 좋은 길, 빠른 길을 놔두고 홍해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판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우회하게 하셨을까? 성경에서는 그 이유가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예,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예, 빠른 길로 가게 되면 거기에 블레셋 족속들을 만나게 돼요. 이 블레셋 족속은 호전적인 족속이라 전쟁이 불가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치를 만한 상황이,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 돌아갈, 돌아갈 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 다음 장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이제 바, 여기 보면 바다와 믹돌 사이에 장막을 치게 했다고 그랬잖아요. 이 믹돌이 무엇인가? 이 믹돌은 높은 망대, 성곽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야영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곳에 장막을, 어느 곳에 텐트를 치는가? 그것은 앞에는 바다가 있어요. 옆에는 뭐가 있어요? 이 믹돌, 다시 말하자면 이 성벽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사이에 이, 그, 이 장막을 치게 한 거예요. 그러면 뒤에는 누가 있어? 뒤에는 지금 애굽 군대가 쫓아오게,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상황이 이렇습니다. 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예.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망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잖아요. 또 양쪽에는 뭐예요? 믹돌, 이 성벽 같은 게 있잖아요. 그리고 뒤에서 지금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데 그러면 이게 어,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은 지금 한순간에 그렇게 끝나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위기감이 최고로 도달했을 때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시나리오입니다. 가장 암울하고 절망적인 순간 그 누구도 생각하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의 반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홍해가 가르는 하나님의 역사는 그저 오래 어, 과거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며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올해로 목회 삼십오 년 차, 육 년 차 되는 것 같아요. 맡고 있는데 돌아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어, 어, 저의 힘으로는 이 건너갈 수 없는, 혼자의 힘으로는 건너갈 수 없는 이 바다 같은 상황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잖아요. 예, 저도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됩니다. 얼마나 절박했던지 제가 몇 차례 금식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마다 기적같이 하나님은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마치 바다, 어, 바, 바다를 마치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느냐고 항변하고 싶고, 왜 나의 인생에는 한 번도 지름길이 없느냐고 따져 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정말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굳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능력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빨리 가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쉽게 가는 것이 안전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 안전하고 좋은 길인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돌아가는 길 같고 험한 길이라 느껴져도 그렇기 때문에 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길이 고난 같지만 시험 같지만 오히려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 자신보다 더욱 나를 잘 아시는 분입니다. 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신뢰할 때 광야를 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뢰할 때 시험도 이겨내고 시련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광야는 고통스럽고 힘든 곳입니다. 광야는 삶을 유지할 최소한의 조건도 충족되지 못한 곳입니다. 여행하기에는 너무 힘든 땅, 온갖 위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땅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를 지나지 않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요. 광야를 지나지 않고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면 누구나 그렇게 하기를 원했던, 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광야를 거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광야를, 광야의 시간 동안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그곳에서 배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광야를 지나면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가사를 보면 광야는 주님이 도움 되시고 주님이 빛이 되시고 주님이 친구 되시고 주님이 소, 주님의 손 놓고는 살 수 없는 곳 광야, 그런 가사입니다. 이것은 광야를 지날 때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광야를 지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광야를 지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광야를 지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 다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목자처럼 인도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성경에 보면 신약 성경도 그렇고 구약 성경도 그렇고 이 하나님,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목자와 양에 비유합니다. 하나님은 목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 또 예수님은 목자, 또 성도들은 양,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양이 가지고 있는, 양이라고 하는 짐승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양은 끊임없이 목자의 돌봄이 필요한 짐승입니다. 왜냐하면 양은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지켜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양 특징 중에 하나가 양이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고집도 세고, 이게 양이 방향 감각이, 양이 방향 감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양은 길을 잃어버리는 거죠, 자주. 그리고 또 양은 멀리 내다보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길을 잃어버리고 원래 제자리로 돌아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이 짐승들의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이, 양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목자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목자의 보호를 받을 때 양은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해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제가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예요? 양 입장에서는 목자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다음 절, 어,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하신다. 이게 푸른 풀밭에 양식, 그 다음에 또 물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 절 제가 볼게요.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나에게 새 힘을 주고 그리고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누가? 목자가, 주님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절 한 절, 이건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목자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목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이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나는 양, 하나님은 목자. 양은 목자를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해야 하는 거죠. 목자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다 양 같은 존재 아닙니까? 양은 목자 곁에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판단과 경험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여기 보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또 여호와의 뭐예요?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 직임을 지켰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돼야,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 가나안에 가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모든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멈춰서게도 하시고 돌아가게도 하시는데 그 뜻을 잘 헤아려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왜 멈춰서게 하는지, 왜 돌아가게 하시는지, 왜 쉬운 길을 놔두고 어려운 길을 가게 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가장 좋은 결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당장은 그 길이 돌아가는 길 같아 보이지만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인 것입니다. 더디 가는 것 같아도 바른 방향을 잃지 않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누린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결같이 이스라엘과 함께하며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온, 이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때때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만 따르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탄탄대로가 열려 있는데, 그런데 때로 불신도 하고 때로 불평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만 하면 모든 게 다 잘 되는데 왜 따르지 않았을까요?
왜 불순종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는 것이 당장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당장 돌아가는 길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니 선한 길로 인도하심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으신 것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다. 그런 믿음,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모자이크와도 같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모자이크는 여러 퍼즐들을 종합, 조합해서 이렇게 완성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퍼즐이 다 맞춰지지 않을 때까지는 이게 무엇을 만드는지 잘 알 수 없어요. 그 한 가지의 모양을 가지고는 이게 뭘 만들, 뭘 만들려고 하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완성된 그림을 보면 모든 것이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아, 이것이 이런 그림을 그리려고 했었던 것이구나. 하나님의 섭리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그때 왜 그렇게 하셨는지 그때는 몰랐지만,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깨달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분명하다. 지금은 그게 아닌 것 같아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길은 때로 돌아가는 길이고 또 모험일 수 있습니다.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어진 삶의 무게가 감당, 삶의 무게가 감당하기에 어려운 부담으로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시작하고 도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광야의 길을 지나갑니다. 그 자리가 실패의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가 시험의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가 시련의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광야 길을 가는 동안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지켜주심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고난의 자리가 아니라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시험의 자리가 아니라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이 찬양에 담긴 가사들을 생각하면서 음, 우리가 정말 인생의 광야 길을 지나갑니다. 현재 우리는 그 길을 지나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선한 길로 결국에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좋은 것 주시길 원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시험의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 다짐, 그런 은혜를 사모하며 이 찬양 부르겠습니다.